사도신경 신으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이 장입니다. 삼백십이 장 찬양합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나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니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늘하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서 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서 드러남을 보게 됩니다. 어디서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람들을 볼 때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맡기신 영혼들로 여기며 기꺼이 그들을 섬기는 주님의 손과 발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주님의 시간으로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의 시간이 아니라 주님께서 허락한 시간임을 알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정치적으로 또 문화, 경제, 기타 등등의 여러 부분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온전히 실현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거룩한 영광이 이 민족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동서 남북이 화합하는 놀라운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경제적으로 또 아버지 문화적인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실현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북한 땅에 하나님의 복음이 온전히 증거될 수 있도록 실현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 세계 평화를 더하시고 경제적인 어떤 또 관세 문제 때문에 매우 불안한 정치 또 경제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들을 잘 풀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전쟁은 속히 끝나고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가족들에게 놀라운 부흥을 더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올해 아버지 하나님, 귀한 하나님의 영혼들이 주님의 제단에 등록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전도할 때 열매와 결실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전도할 때에 하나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베란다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시며 환우분들을 치료하여 주시며 차량 구역을 놓고 저희들이 헌물드리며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또 수고하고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로 채워주시고 필요한 모든 부분 부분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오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우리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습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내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과부로 명부에 올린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젊은 과부는 울리, 에, 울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집가고자 함이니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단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노인에게 부모에게 하듯 하고 젊은이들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라고 말씀합니다. 참 과부가 존재하되 만일 그에게 자녀가 있으면 그들이 돌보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참 과부는 명부에 올려 돕고 또 젊은 과부는 다시 결혼하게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죠. 자기 친족과 가족을 돌보지 않으면 불신자보다 더 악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이 절이죠. 시작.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교회 각 성도들을 대할 때 어떠한 자세로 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가족을 대하듯 하라는 것입니다. 이는 이 땅에 성도를 가리켜 나의 어머니요 형제 자매라고 하셨던 그리스도의 말씀을 생각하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바울은 연세가 든 분들이 혹 잘못하고 실수했을 때에는 아랫사람이나 부하 직원을 꾸짖듯이 엄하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녀가 부모에게 하듯 부드럽게 권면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비슷한 연배의 젊은이들을 대할 때는 참 남자 성도이면 형제에게 하듯 하라는 것이죠. 여성도이면 자매에게 하듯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성도에 대해서는 일 절 깨끗함으로 하고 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참다운 가족으로서의 모습을 잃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교회에서 아름다운 가족 윤리를 잊어가는 이 세상을 향해서도 진정한 가정이 어떠한 모습인지 분명하게 보여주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이죠. 시작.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참 과부란 남편을 사별한 여성으로 자신을 돌보아줄 가족이 없어 그야말로 외롭고 궁핍한 처지에 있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이들을 존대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공경하라라는 말인 것이죠. 사 절입니다. 시작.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여기서 주목할 점은 사도 바울이 집안의 부모를 섬기는 일에 대해 말씀할 때 이는 단지 하나의 인간적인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행위와 같은 차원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본절의 효를 행하여라고 하는 말씀은 경건하게 행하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낳고 길러준 부모님을 섬기는 행위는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행위와 구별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 절에서 육 절이죠. 시작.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교회가 도와야 할 참 과부는 아무도 돌봐줄 사람이 없는 그야말로 아무 연고도 없이 외롭고 고독한 처지를 말합니다. 이런 처지에 있을 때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주야로 기도하며 경건한 생활을 지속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아무리 어둡고 어려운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영적 소망을 포기하고 세상 쾌락을 추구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그는 교회의 도움을 청할 자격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아무도 도와줄 이 없는 외롭고 절박한 처지에 있을 때일수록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 되고 주야로 기도하며 간구함으로써 하나님 앞을 떠나지 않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칠 절에서 팔 절이죠. 시작.
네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는 자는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도 마음속에 새겨진 양심과 본성을 통해 가족의 소중함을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비록 불신자라고 할지라도 가족을 위해 어떤 수모와 스트레스도 참고 견디는 것을 생각한다면 말씀을 통해 가족에 대한 의무를 알고 있는 성도들이 이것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곧 믿음은커녕 기본적인 양심마저 외면하는 악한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믿음과 경건을 실천하노라 하면서 밖으로 뛰쳐나가기 전에 먼저 가정과 친족을 돌아보고 외로운 어른들과 가족들에 대한 사랑을 실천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 절에서 십 절이죠. 시작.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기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참 과부로 명부에 올린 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당시 초대교회가 이상적인 노년의 기준을 어디에 두고 있었는지를 말씀해 주는 있는 것이죠. 참 과부는 최소한 육십 이상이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한 남편에 충실했을 뿐만 아니라 자녀 양육이나 나그네 대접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기는 등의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성도들은 나이가 든다고 마냥 위축되어 있을 것이 아니라 믿음과 경건이 주는 힘을 통해 더욱 힘차게 하나님을 위한 봉사의 길을 찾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혈기를 앞세우는 젊은이들에게 올바른 믿음을 가르치고 섬김을 받기 좋아하는 자들에게는 참된 섬김의 모본을 보이며 천국보다 세상을 좋아하는 자들에게는 참된 천국의 소망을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성도들은 노년이 되어갈수록 이웃의 짐이 아니라 이웃의 짐을 덜어주는 지팡이로 살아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죽음을 알리는 어두운 그림자가 아니라 천국의 소망을 비추는 빛으로 날마다 더 아름답게 변해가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이죠. 시작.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집가고자 함이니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교회의 과부 명단에서 제외되어야 될 젊은 과부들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젊은 과부들, 특히 물질로나 시간의 여유가 있던 과부들 중에는 처음 믿음을 저버리고 이 집 저 집을 다니며 쓸데없는 한담이나 다른 사람의 이야기들로 시간을 보내는 사람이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문제는 항상 존재한다는 것이죠. 성도들이 모일 때는 먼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여 끝까지 거룩한 모습을 잃지 않는 모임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반대의 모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영으로 시작하여 육으로 끝나는 모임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모임은 항상 성령님만을 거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생명과 영광만이 더욱 빛나도록 해야만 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이죠. 시작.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젊은 과부로 하여금 차라리 재가하여 아이를 낳고 또 가정을 가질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사단이 훼방할 기회를 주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한 말입니다. 다시 말해 정욕으로 인해 서약을 어길 수밖에 없는 젊은 과부나 이로 인해 상처를 받게 될 교회 모두를 사단의 시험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육 절이죠. 시작.
만일 믿는 여자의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본절의 말씀은 오늘 우리가 교회 재정을 운영함에 있어 어떠한 자세를 취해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교회 재정은 반드시 꼭 필요한 곳을, 곳에, 곳을 위해 쓰여져야 하며 이를 위해서는 조금의 불필요한 낭비도 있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대가 바뀌어도 연약한 성도가 소망 가운데 살도록 돕는 일은 중요한 사역임을 기억하시고 항상 선행으로 말미암아 죽어간 영혼을 구원하는 귀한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은 교회의 여러 상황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 노인에 대해서, 또 젊은이에 대해서, 특별히 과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모든 하나님의 교훈들을 가져온 우리 교회가 잘 지킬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육을 바라보는 자가 아니라 하늘의 소망을 바라보는 자이기 때문에 날마다 주야로 기도하며 간구함으로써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정과 친족을 잘 돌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이웃의 짐이 되지 않게 하시고 이웃의 짐을 덜어주는 지팡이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이 함께 모여 교제를 나눌 때 항상 쓸데없는 말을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만이 거하는 하나님의 복된 교제 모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영광 가운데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